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골이 좋아요 방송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야흐로 2020년 8월 29일인데요. 지금 코로나가 아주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 이때는 더욱더 잘 먹어야 면역이 길러지거든요. 자, 오늘은 우리 친척들이 다 와가지고 벌초날을 맞아가 앞에 계신 분이 이제 처남인데 말 뒤지게 안 듣는 처남인데 지금 배를 볼록해가지고 지금 자 보고 있습니다. 저 뒤에 계신 분은 저희 손이 처남인데 아주 인물이 좋습니다. 그 바로 뒤에는 우리 처남댁이고 처남댁, 예, 아주 미인이시죠. 그 2000년도 미스 코리아 나갔다가 예선에서 어떻게 그때 갑자기 몸이 안 좋은 바람에 일단 포기했습니다. 그 뒤에 계신 분이 우리 이제 처남, 예, 저희 손이 처남인데 아주 뺀질뺀질합니다. 이 수영장을 만든 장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우리 그 처남 형님이신데 아주 내가 꼼짝을 못합니다. 내가 옛날에 여기 광수 형님이랑 우리 차 타고 가다가 뒤에서 뒤지게 맞았거든요. 저 형님한테. 그때 기억나? 우리 맞은 거?
기방맹이?
깃방맹이 우리 두 대씩 맞았잖아. 그 기절할 뻔해서 맞아가지고.
형님 취미가 기방맹이 때리는 거였어요.
그렇지. 저 형님은 그 특기가 우리 그 동생하고 매제 두드리 패는 게 그 특기랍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저쪽에 계신 분이 우리 처남인데, 처남댁인데 아주 말도 없이 열심히 지금 고구마 줄기를 다듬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것이 시골에 사는 가장 멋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구마 줄기를 다듬고 있습니다. 저 안에 계신 분은 우리 또 처남댁, 그 아주 예쁜 처남도 있고 우리 아이들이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아주 좋은 날을 맞이해 가지고 봉숭아도 있고, 지금 또 국수를 삶고 있는데 한 20인분을 삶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같으면 상당한데 삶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이 불을 떼는데 이 장작이 필요한데 장작을 여러분들에게 내가 그 캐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장작, 자, 박수 준비, 박수 준비,
<laughs> 실패하면 안 되는데.
박수 준비,
찍고 있어.
박수 준비, 박수 준비. 이리 와, 들고 있어. 차라리 이리 빨리 와. 딱 자른 순간에 박수 치는 모습 찍으라고. 지금 찍히고 있거든. 손도 대지 말고 들고 있어 봐. 들고 있어. 자, 자.
앞에서 찍어야지 이걸.
아니, 그러니까 들고 찍어. 자, 자, 이렇게 들고 찍어.
불을 찍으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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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딱 해놓고, 딱 해놓고, 딱 해놓고. 자, 누군가 내보고 돌쇠야 불러야지. 갈게. 불러.
<laughs> 돌쇠야!
돌쇠야 이리 오너라.
예, 도련님.
예.
장작을 패러.
장작을 패거라.
예, 도련님. 도련님 캐겠습니다.
이마에다가 이렇게 매야지 끄든 여기다가 돌쇠는. 빨리 패.
봐.
오, 좋아, 좋아.
어, 어,
다음 탕에, 다음 탕에 나가게 돼 있어, 다음 탕에.
오.
이거만 찍는 게 박수 칠 때 간죽을 찍으라고. 자, 돌쇠 찍 지금 자르겠습니다요. 자,
오,
박수 칠 때 지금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자,
와.
오,
한 번 더 쪼개. 빨리 넣게, 여기.
또 힘든데.
응.
제 국수 한 10그릇 먹었다 오늘.
자, 자, 그렇지, 그렇지.
응. 한 번 더 쪼개, 빨리.
잘 봐.
막걸리 한 5병 먹어야 돼 오늘.
한 번 더.
아, 이거 힘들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우, 나.
우와.
어.
뭐 먹이고 해야 되겠어. 돌쇠 국수 먹고 생각 못 하겠네.
한 번 더.
하기 싫다.
한 번 더.
또.
기합을 줘.
응, 한 번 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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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이 나나보다 힘이 간다.
자, 어?
비아그라 하나 먹던가. 비아그라.
비아그라 하나 먹고 해.
간다.
예.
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박수, 박수.
어.
이쪽에도 박수.
그래서 어떻게 정확하게 그 자리만 치네.
매형 배터리가 없대.
계속 찍어, 계속.
배터리 없대.
빨리 쪼개. 빨리 얼른 넣게.
어.
빨리.
자, 간다.
말면서, 어.
박수 준비.
박수 준비.
딱 쪼개는 순간에 간죽 올라와서 카메라 획 돌리라고. 자, 간다.
예.
사람만 잘 봐.
어, 빨리 찍어.
우와!
봤어?
아니 형 계속 넣어.
아, 그건데요, 그거 많아.
아유, 나중에 옥수수도 삶아야지.
그럼 또 쪼개라고?
옥수수 밭에 많아 지금. 밭에 많은데 더워서 지금 들어갈 엄두가 안 나.
아, 저기, 불도 좀 피해 그래.
풀밭이라는 거, 풀밭. 그지? 불이 엄청나게 나. 되게 더워.
자,
엄청 더워.
어, 또 돌쇠 불러줘.
돌쇠 그만 쉬어 이제.
쉬어 이제. 아 너무 힘들어.
한 번만 더.
비틀비틀하면서.
천안대기 불러. 천안대기 다 돌쇠야.
아니 싫어.
아, 해봐, 자. 해봐.
아니.
해봐 빨리.
해봐. 돌쇠야.
자기가 해.
불러봐. 자,
자기가 얼른 해.
돌쇠야.
어휴.
예.
예.
대박이. 상대 부른 거지?
장작 좀 해봐라.
해봐라.
우와.
더. 계속해, 계속해.
아, 돌쇠가 기운이 부족한 것 같다.
어떻게 비아그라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네.
뭐 좀 먹이고 해야지.
힘이 이렇게 없노.
아침도 점심도 굶었으니.
부, 부.
우와.
빨리 해봐.
어?
또 떼.
또 갖다 놓.
아침도 굶었는데 그 정도 파는 거야 지금?
안 해, 이제. 안 해.
아침도 굶은 사람 아니야?
맞아, 형.
내가 봐서는 아빠 두 끼는 더 굶어도 될 것 같아, 보니까.
굶었는데 장작 잘 타는 거 아니야?
안 해.
그거를 4등분해 더 쪼개놔요.
자기야, 그래도 핸드폰 빠진다.
나중에 쓰게.
안 해.
<laughs> 삐졌어.
안 해.
왜 아침 못 먹었어 아내에게?
아침 안 먹지, 형.
어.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봉숭아밭에서 한번 찍겠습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장작을 깼습니다. 이상으로서 제43회 특집 방송 그 전날 시골이 좋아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꺼야지. 딱 그 안녕히 계십시오 딱 끊는 거야. 그만.
아니, 이거를 딱 쳐야지, 카트를.
그래, 그렇지.